영국 법원이 이백육십만 달러의 해킹 피해가 발생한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에 자산 추적과 회수를 위한 조치를 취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런던 고등법원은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 이백육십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해킹해 훔친 해커를 추적하고 또 계정을 동결하라 이렇게 명령했는데요. 런던 고등법원은 해킹 사실을 밝혀낸 에이아이 회사 패치 에이아이에게 해커를 식별하고 또 자산을 추적하고 또 회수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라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 패치 에이아이가 지난 유월에 한 해커가 이 바이낸스 계정을 통해서 이백육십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탈취했고 일부 현금화했다고 밝히면서 알려졌는데요. 이 바이낸스를 해킹한 해커는 탈취한 암호화폐의 일부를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판매했고 현금화했습니다. 이번 해킹 사건으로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의 불투명한 기업의 운영 방식 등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암호화폐 거래가 익명으로 이뤄지다 보니까 이 해킹은 물론이고 자금 세탁에 이용이 되거나 소비자들이 사기 등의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더욱더 커지고 있는데요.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 암호화폐가 익명이라는 신화를 깨야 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